네, 평택항에 서부두가 설치되고 이곳의 행정구역이 충남 당진으로 결정되면서 이제 이 항구 명칭이 평택 당진항으로 바뀌었죠. 예, 하지만 행정구역과 실제 관할하고 있는 곳이 달라서 업체들의 불만이 높다고 합니다. 김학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내 최대 자동차 수출입 항구이자 대중국 무역의 전초기지로 성장한 평택 당진항. 자동차와 컨테이너 처리 물량이 급증하면서 지난 이천사 년 항구 앞 바다를 매립해 서부두를 추가로 건설했습니다. 이 서부두의 행정구역상 주소는 충남 당진시 매산리. 헌법재판소가 일제강점기 때 그어진 해상 경계선을 근거로 행정관할을 당진으로 결정한 겁니다. 하지만 서부두로 들어가는 길은 평택에만 있고 당진에는 없습니다. 이 때문에 이곳에 있는 열세 개 업체의 인허가와 세무 등은 당진, 경찰과 소방, 전기통신, 상하수도 등은 평택이 관할합니다. 급한 사고가 생기면 더 가까운 평택 쪽에서 먼저 처리하고 당진 쪽이 나중에 마무리하는 식입니다.
화재 진압은 저희가 평택에서 하고 조사 같은 거는 당진에서 해야 되니까 불안한 면이 좀 많죠.
그 기업체 입장에서는 이중으로 지금 행정 처리하는 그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다못해 제설이라든지 교통 문제도 상당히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더욱이 앞으로 항구의 남쪽으로 부두와 배후단지가 신설되면 충남 아산시까지 행정구역이 겹치게 돼 상황은 더 복잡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평택시는 지난 이천십 년 이 같은 불합리를 해결해달라며 행자부에 분쟁 조정을 신청했지만 오 년째 결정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아, 효율적이고 신속한 행정의 공공서비스를 편리하고 신속하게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평택시로 일원화시켜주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행자부는 이에 앞서 새만금 지역에서 토지의 효율적 이용과 주민 편의성, 지리적 연접성을 기준으로 관할 지자체를 결정했고 대법원도 지리적 연접성이 기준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업체와 주민들의 불편을 덜기 위해서라도 당국이 합리적인 결정을 서둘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티엔 김학무입니다.